와, 존나 노다, 인간들.
가요. 아,
아, 쥐는 한 거 하나도 없으면서 계속 짜증을 내, 이 새끼가.
아, 맥크리를 저 왜 하는 거야? 지금 바꿨어. 파라를 바꾸니까 바꾸고 있어.
아, 씨.
그것도 못하는 새끼가 어디.
똥, 똥통 같은 새끼.
아니 저 포탑 좀 포탑 좀 어떻게 부숴봐 좀. 왜 이렇게 못해?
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
저기 안녕.
한편에 oh shit. 응, 안돼. 그런 짓 하지 말아요. 무서워.
와, 진짜 이렇게 못하는 것도 어려운데 씨발 사람 새끼들인가?
점수 일 대 영.
한, 한 사천 점대 초반 애들이 탱이나 힐러 유저가 딜러 연습한다고 내려와서 그래.
공수 변경. 수비를 준비하십시오.
사천점대 초반에 힐탱 애들이 여기 와서 딜러 해도 이 정도보다 이 정도보다 못하진 않아.
아니야, 딱 이 정도야.
너무 못해. 사람 새끼, 사람 새끼냐 저게? 변이가 개씨푸대기야 이 새끼. 맥크리 하는 거 보고 토할 뻔했어 진짜로. 어디 가서도 맥, 맥 선픽하지 말자.
아, 뭐야, 이렇게 하면 어떻게 이겨. 못 막어, 이거.
아니, 저기요. 두 분은 그, 그 말하시 부캐인데 왜 그렇게 화를 내세요?
가볼게요.
두, 뭐 부캐라면서요.
이게 계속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짜증나.
아, 근데 뭐 그러면 좀 이렇게 어?
아니 그냥 양보를 양보를 하잖아.
사천 점 아니 아니 그래 초반이면 이렇게 좀 양 어 그렇게 아 여기는 원래 그러니까 하면서 이제 우리 이렇게 브리핑도 좀 해주고 오더도 내려주고 우리 친구들 그러니까 좀 감싸주면 되지 왜 그렇게 짜증을 내요?
야, 저, 야 저게 저게 말로 되냐? 저 무소통 꼴픽인데?
아니 그 그냥 좀 어떻게 좀 아니 다이아 구간 그런 거 알면서 내려왔잖아요.
통 안 하잖아 쟤.
그죠? 모르고 내려왔어요? 그게 답답하면 사천 점을 가셔야죠.
어, 머리에 내,
그죠?
그지?
아니 왜 너가 날리냐?
어. 그게 답답하시면 사천 점을 가셔야지 왜 여기 내려와서 얘네들이 이런 거를 여기 원래 이런 거 알잖아요. 뭐 하루 이틀도 아니고
아니, 이거 치, 친구 캐리어 삼천오백 점 찍어주려고 왔는데 이러니까 짜증나.
그거 대리하면서 그렇게 어? 무슨 자신감으로 그렇게 뭐라 하시나? 응?
어!
그러면 친구 걸 찍어주지 마요. 왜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머리카락 빠져가면서 친구 걸 찍어줘?
아, 그냥 목표 삼아 하는 거지.
아, 그럼 짜증을 내지 마요. 둘 중 하나만 해.
내 짜증 언제 냈어?
아니, 너 계속 짜증 냈잖아요.
뭐라고?
뭐 애들이 못하니 뭐 조합을 안 맞추니 투덜투덜 투덜.
왜 또, 왜 또 싸워요?
아니 그냥 그래서요. 싸우는 건 아니고 말하고 싶어.
싸우지들 말어.
야, 속도 비트 키지 마! 미안해, 뭐라 해서. <laughs> 뭐 막힌 것 같아.
일 대
했어 얘들아.
바이바이.